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이렇게 저, 생긴 비행기를 접어볼게요. 일단 길게 절반 접어주세요. 잘 접고 그럼 가운데 선까지 접을 건데 딱 맞춰서 접어주세요. 대신 겹치게 접으면 안 돼요. 다 됐으면 반을 접어주세요. 그러면 여기 가운데 선이 있어요. 아까 이렇게 접었던 선, 그 선까지 이번에도 겹치지 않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요. 그러면 여기 이렇게 큰 세모가 남잖아요. 이거를 그대로 접어주시고 이렇게 접으면 얘가 고정돼요. 여기서 두 가지 버전 알려줄게요. 일단 이렇게 그대로 접으면 날개를 여기에 닿도록 접으면 이렇게 생긴 배꼽 비행기가 완성되는데요. 이게 처음에 봤던 거고요. 만약에 이 날개를 이렇게 하면 비행기가 이렇게 돌아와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생긴 비행기를 접어볼게요. 그럼 안녕.